현안 관련해서 경찰청장께 질문드리겠습니다. 지난해 말에 학교폭력으로 인한 학생들 이 자살 잇따르자 학교폭력 문제 관련해서 경찰청에서도 강력 대응을 선언한 바 있으시죠?
예, 있습니다.
예, 여기 관련해서 그 교과부에서 학교폭력 근절 정책으로 학교 생활기록 작성 및 관리 지침, 그러니까 중고 초 학교폭력 가해 사실을 초중고등학교 학교 생활기록부에 기재한다고 밝혔는데요.
예.
최근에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이것이 좀 과도한 조치다. 그래서 각 교육청에서는 생활기록을 기재 유보하거나 최소화하는 지침을 내렸는데 교과부가 지금 여기에 대해서 뭐 특별 감사를 실시하겠다. 지금 현재 지금 이렇게 그 맞대응하고 있는 상황인데 경찰 그 청에서 이 관련 교육청의 그 제도를 파악하셔서 학생의 이 결과적으로 학생의 인권 보호와 전과자 양산 방지 또 여기에 목적이 있으니까 교과부에 좀 적극적인 의견을 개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. 경찰청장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교과부의
예, 그 교과부, 저희들하고 교과부하고 협의해서 학교 폭력 문제를 대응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들이 한번 교과부의 의견을 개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, 학교폭력의 대처를 교육과 선도를 목적으로 하고 있고 인권 침해가 없도록 주의하고 할 것을 명시하고 있기 때문에요. 그 점 감안해서 이 교과부의 의견 적극적으로 개진해 주시기 바라고요. 더불어서 지난 상임위 때 제기했던 그 남북 교류협력법 관련해서 포괄 승인 대상으로 그 수사하셨던 그 남북 경협 기업에 대한 수사 관련해서 수사 금지 공문을 경찰청에서 내려주셔서 그 부분들이 시정이 됐다는 점들을 위원장님과 각 위원님들께 좀 알려드리고 경찰청 앞으로도 국민의 재산과 생명 안전하게 보호하는 일에 최선을 좀 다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.
잘 알겠습니다. 그렇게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임수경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
이상입니다.
다음은 김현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